네, 다음에 식품의약품안전처.
예, 식약처는 기본적으로 식약처 시스템은 광주에 있기 때문에 식약처 자체의 문제는 없는데요. 그 권익위에서 하는 국민신문고가 이제 저희가 민원이 한 육만 개 정도 들어옵니다. 그래서 직원들이 토요일 날 좀 밤을 새서 새로 식의약 국민신문고 사이트를 개설을 해가지고 월요일부터 식의약 국민신문고로 이제 민원을 받고 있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이 모든 공무원들이 다 온나라 시스템이 지금 안 돼서 이제 좀 문서를 종이로 수발을 해야 되는 시스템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 또한 저희가 심각 단계로 하면서 주말에 그 직원들 긴급 대응 매뉴얼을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홉 시 그 월요일 날 여덟 시 반에 그 긴급 대응 매뉴얼을 줘서 지금 어, 어제 밤에 확인을 했더니 별 문제 없이 진행된다고 하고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
국민신문고를 새로 얼른 만들어서 다시 쓰고 있다고요?
예, 예. 그 저기 시, 식의약 국민신문고를 새로 만들어 저희가 육만 건이나 되기 때문에 하루에 막 이백 건씩 들어옵니다. 그래서 전산팀이 정말 말 그대로 토요일 날 밤을 새가지고 식의약 국민신문고를 만들어서 어제도 하루에 칠십 건 정도 들어왔습니다.
처장께서 훌륭하시니까 직원들도 열심히 빨리 하는 모양이네요.
아닙니다. 직원들이 저희가 심각 단계로 해서 과하게 대응을 좀 했습니다.
네, 잘하셨습니다. 그